스마일 어게인 화이팅!
보이스 화이팅! 대박! 이, 영, 화이팅!
이심! 전심! 화이팅!
네, 대박이엄팀 찬성 측 입론 시작하겠습니다. 한반도 긴장 고조에 따라 대한민국의 핵무장론이 다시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저희 찬성 측은 미국과의 협의체를 통해 전술핵을 대한민국에 배치하고 그 통제권을 한국에 완전히 귀속하는 한반도식 핵 프로세스를 통해 한국만의 핵 보유를 이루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변화하는 국제 정세 속 핵무장은 국방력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필수적입니다. 북한은 사실상의 핵 보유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동안의 국제적 제재와 한국의 외교적 노력에도 불구하고 한반도 긴장은 극도로 고조되어 있으며 비핵화는 불투명합니다. 더해 북한은 최근 북러 협정을 통해 대칭전력 보강에 나섰습니다. 북한이 세계 군사력 이 위인 러시아와 군사 협력을 강화하고 무기를 공급받는 정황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압도적인 비대칭 전력인 북핵이 확고하고 대칭 전력에서의 우위가 불투명해진, 불투명해진 상황에서 한반도의 군사적 균형성을 찾기 위해서는 한국의 핵보유가 필수적입니다. 핵무장을 통해 한국의 비대칭 전력 확보로 국가 안보를 고강히 하여 변화하는 신냉전의 국제 정세에 맞춰 진정한 한반도의 군사적 균형을 갖추어야 합니다. 둘째, 핵무장을 할 경우 효율적인 군비 운용이 가능합니다. 북핵에 대처하기 위해 그에 상응하는 첨단 무기와 재래식 무기를 개발, 유지해야 하는 한국의 국방비는 부담이 과중합니다. 특히 북한의 핵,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한국형 삼축체계 예산에는 올해보다 구 점 사 퍼센트 늘어난 약 오조억 원이 배정되었습니다. 핵무기는 대규모 재래식 무기에 대해 비용 대비 높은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한국국방연구원에 따르면 북한이 지난 오십 년간 투입한 핵개발 비용은 약 이조 삼천억 원으로 추산됩니다. 핵을 연료로 사용하는 첨단 군사장비의 경제적 효율까지 생각한다면 한국의 핵보유는 제한된 국방예산의 지출적 구조, <clears throat> 구조적 효율화를 가능케 합니다. 셋째, 한국의 핵무장은 고착화된 남북관계의 변화를 이끄는 새로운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현재 안보 상황은 대단히 비대칭적입니다. 북한은 핵을 내세워 남북 간의 외교에서 주도권을 쥐고 있습니다. 한국 측의 실질적인 협상 전력이 전무한 상황에서 계속되는 북한과의 협상 시도는 수포로 돌아갈 뿐입니다. 심지어 미국이 북한의 비핵화의 실질적 어려움을 인정하고 북한과의 직접적인 협상을 실행하고자 한다면 한국은 한반도 핵 문제에서 완전히 제외될 수 있습니다.
핵무장으로서 전, 정체된 한반도 논의의 장을 마련하는 것을 기점으로 한반도 관계의 새로운 국면을 열 수 있습니다. 한국의 핵무장은 실질적이고 전략적인 선택입니다. 핵무장이 대한민국을 넘어 한반도의 미래로 나아가는 길에 지남침이 될 것이라 주장합니다. 대박이엄팀 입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이심전심팀 입론 듣도록 하겠습니다.
반대 측 입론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의 핵무장은 결국 엔피티 체제 위반과 핵 확산으로 평화를 해치는 결과를 불러일으킵니다. 결국 일본과 대만의 핵무장의 근거가 될 것이며 이는 중국과 러시아의 핵무력 강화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러한 동북아시아의 핵 능력 확산은 결국 전 세계적인 군사적 긴장과 불안을 야기할 것입니다. 핵무장은 대북 정책의 목표인 북한 비핵화와 한반도 통일의 장애물이 될 것입니다. 또 핵 확산 방지 논리를 무너뜨리고 북핵 고도화의 명분을 주게 됩니다. 실제로 북한은 한국이 이천사 년 핵물질 시험 파문을 핑계 삼아 예정된 육자회담을 거부한 바 있습니다. 북한의 주장이 합리적인지 아닌지를 떠나서 한국의 핵무장이 우리의 협상력과 국제적 지지를 잃게 하여 북한 비핵화를 더욱 어렵게 하고 북핵 고도화를 유인하여 전 세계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둘째, 대한민국의 핵무장은 한반도에 상존하는 안보 딜레마를 심화시킬 것입니다. 국제체제의 무정부성이 주는 불확실성 때문에 의도와는 다르게 한 국가의 안보 증강이 타국의 위협이 되어 타국도 안보를 증강하는 안보 딜레마가 발생합니다. 핵 억지가 가능하기 위한 조건으로는 합리성, 이격 능력, 공격 신뢰성, 그리고 의사소통이 있습니다. 북한은 공격할 것이라는 신뢰성 외에는 모든 부분이 모호합니다. 오물풍선 살포나 국제 차원의 인도 지원 거부 등 북한의 비합리성은 체제 자체에서 기인하는 문제입니다. 또 북핵 개발이 미국을 상대로 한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이격 능력을 갖추지 못한 상태이고 최근에는 두 국가 이론을 주장하며 한국과의 의사소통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반도에는 핵 억지에 따라 핵을 보유한 주체가 늘어난다고 해서 안보 균형에 도달할 수 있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셋째, 한국의 핵무장은 비현실적인 최악의 수입니다. 핵무장에 대한 미국의 입장은 공고합니다. 공식 입장은 여전히 핵 우산 공약 및 확장 억제가 최적의 수단이라는 것입니다. 작년 발표된 한미 워싱턴 선언에서도 핵협의그룹 창설, 전략자산의 정기적 한반도 전개와 한국의 엔피티 의무 이행 재확인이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독자 핵무장은 핵 억제 동맹, 핵 기반 동맹으로 진화한 한미 동맹을 약화하고 핵 억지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국제 제재도 핵무장이 큰 걸림돌입니다. 대외교역의 경제를 의존하고 있는 우리나라가 경제 제재를 받는다면 피해는 가히 치명적일 것이고 이는 경제 안보를 심대히 위협하는 일입니다. 엔피티 체제 안에서 핵연리 제처, 핵연료 재처리 기술로 핵 잠재력 확보를 꾀하는 대안들도 존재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굳이 핵무장을 선택하는 것은 역으로 우리의 억지력을 약화시키고 국가 위기를 야기하는 최악의 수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반대측 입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일 분간의 작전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교차 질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심 전심팀에게 주도권 드리겠습니다.
이심 전심팀의 교차 질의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한국의 핵무장이 안보 딜레마로 이어지고 이는 안보 경쟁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점 동의하십니까?
아니요, 동의하지 않습니다. 저희의 핵무장은, 저희는 핵무장의 실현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한국 핵무장을 통해서 오히려 북한 비핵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나라가 핵을 무장하게 됐을 때 이 북한에게 있어서 아, 우리가 어, 너희가 핵을 포기하면 우리도 핵을 포기하겠다. 다시 말해 동일한 시선에서 다시금 외교를 시작할 수 있다는 점에서 오히려 한반도 비핵화에 한 걸음 다, 다가갈 수 있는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입론에서 특히 올해 미국 엔에스에스 보고서에서 북한의 비핵화 문제가 빠진 것을 말씀하시면서 미국조차도 비핵화를 불투명하게 하고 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점 인지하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다음 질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핵을, 핵무장을 하게 되면 군비를 감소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이는 안보 딜레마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말씀이십니다. 안보는 한번 escalate 되면 다시 멈추기가 힘들고 감소하기 힘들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때문에 군비는 더욱 증가될 것이며 특히나 전술핵 배치라는 것은 군비를 상당히 많이 증가한다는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러나 이와 관련해서 우리나라는 그 정당성과 유일성을 입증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동아시아 유일의 전시국가이자 어, 최근에는 북러 조약, 조약이 체결됨에 따라서 북핵 위협이 굉장히 구체화적이고 실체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죄송합니다. 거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는 군비 증강이 불가, 준비 증강이 될 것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반박을 하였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반박을 하지 못하시고 다른 정당성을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효용성 측면에서 맞지 않은 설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국제정서는 일정한 공포의 핵균형 상태라고 보는 것이 합리적인데 우리나라가 핵무장을 진행하게 된다면 대만 혹은 중국의 핵무장을 점점 고도화할 것이라는 핵 도미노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이 역시도 앞과 동일하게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국제사회로부터 그 정당성과 유일성을 입증받을 수 있습니다. 예컨대 엔피티 조약 말씀하셨는데요. 엔피티 조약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는 어, 탈퇴가 정당하다, 많은 전문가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충분히 설득력 있게 전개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국제사회 그런 전문가들 말씀하셨다고 하셨는데 대한민국의 동맹국은 미국이나 다른 나라의 공식 당국자가 그런 의견을 발표한 적은 없다는 사실을 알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입론 과정에서 핵 무장 관련해서 어, 전술핵 배치를 대한민국에 가져오고 거기서 통제권을 한국이 가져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혹시 맞으십니까?
네, 맞습니다.
그것은 전술핵 재배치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신 것 같습니다. 전술핵 재배치는 미국이 가지고 있는 핵무기를 다 타 제삼국에 부여하고 그 통제권은 여전히 그 미국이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기본적인 그렇기 때문에 전술 핵무기 재배치가 나토 사례에서 보았듯이 엔피티 체제에서 준수가 가능한 것입니다. 통제권에 대한 이해는 전술 재배치에 대해서 좀 잘못 이해하신 것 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번에는 대박이염 팀에게 주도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박이언 팀 교차질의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저희는 어, 반대 측의 입장에서 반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핵확산의 위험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엔피티 협약에는 자국의 지대한 이익을 위태롭게 할 경우 탈퇴할 수 있다는 예외 조항이 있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휴전 국가로 인해서 전쟁 위험도가 높으며 최근 북한 파병까지 일어나면서 그 긴, 전쟁 긴장도는 높아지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맞, 맞습니다만 브이씨엘티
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나라에서 전쟁이 난다면 러시아를 넘어 중국, 미국, 일본 등 많은 국가들이 참전하게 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맞습니까?
동의하지 않습니다.
어, 저희 나라의 전쟁의 상황을 말씀드리면 미국이 자동 참전되어 있기, 이, 자동 참, 참전할 수 있기 때문에 전쟁 위험도가 높아진다는 점, 세계적인 전쟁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 짚어드리겠습니다. 어, 저희는 저희가 결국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한국이 핵을 소유하냐 마냐에 따라서 세계 전쟁에 대한 세계 전쟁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까지 짚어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 대만과 일본에 비해서 조금 더 핵의 소유에 대한 그런 어, 인정권이 조금 더 요구된다는 점을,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엔피티에서 좀 더 효과적인 답안을 얻어낼 수 있다는 점을 짚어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군비 경쟁이 심화되고 결국 동아시아의 평화가 흔들리고 전체적인 안보 딜레마 상황에 겨-, 빠질 수 있다는 점 말씀해 주셨, 주셨습니다. 그럼 저희는 질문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핵무기를 제외하더라도 타 국가나 연합을 늘리는 방안으로 국방력을 보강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이 현재 미국의 입장입니다.
그러면 반대 측에서는 국방력을 보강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안보 딜레마 상황에 대응하는 가장 좋은 해결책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국방력을 핵무기가 아닌 다른 재래식 국방력을 보강해야 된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 맞습니까?
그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상황을 유지해야 된다고 주장하시는 겁니까?
재래식 무기 말고도 우리한테는 미국의 핵우산 공약과 확장 억제 전략, 그리고 미국이 가지고 있는 각종 전략 자산에 대한 한반도 정계적 전개라는 강력한 억제력이 존재합니다.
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 생명권을 지키기 위해서는 국가는 모든 수, 수단을 총동원해야 됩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아까 앞서 북핵이, 아니, 북한이 북, 러시아에 파병되면서 전쟁의 위험도가 높아진다는 점을 인정해 주셨습니다. 맞습니까?
아닙니다.
그냥 북한에 그럼 러시아에 파병을 하면서 전쟁의 위험도가 높아지지 않고 전쟁의 긴장도가 여, 예년과 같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까?
이미 안보 딜레마는 실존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말씀드린 것입니다.
저희는 지금 북한이 러시아에 파병되면서 전 세계적인 군사적 긴장도는 높아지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심화되는 전쟁 긴장도 속, 즉 무기를 고도화해야 되는 상황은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근데 저희가 앞선 입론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북한이 러시아에게 어떤 무기를 받을지 모르는 상황에서 비대칭 전력에서 북한이 우위를 점하고 있고 재래식 전력에서도 우리나라가 완벽하게 우위를 점할 수 있다는 것은 이제 불투명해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나라가 국방력을 보강하는 것은 안보 딜레마를 심화시키는 행동이 아니라 우리나라의 국민의 생명권을 존중하기 위한 최선의 조치라는 점을 짚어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는 앞서 크게 두 가지 질문을 통해서 안보 딜레마가 아니라 우리나라가 정당하게 보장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번에는 이심 전심팀에게 다시 주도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대측 발언 이어가겠습니다. 그 저희가 핵 무장을 하게 되면 대한민국이 받을 경제 제재에 대한 경제적 피해에 대해서 저희가 입론을 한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듯 우리나라는 법적 정당성을 가집니다. 저희 나라는
네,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으로 이어가겠습니다. 법적 정당성을 가진다고 하셨는데 국제법에서 완벽한 정당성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국제법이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더라도 다른 나라가 그렇게 동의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어렵습니다. 네, 그리고 국제 제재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현재 모든 나, 거의 대, 백 퍼센트의 국가들, 특히 미국이 공식 당국자들은 대한민국의 핵무장에 대해서 경제 제재를 할 것이라고 공식적으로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보시면 비핀 나랑 국방, 미국 국방부 공식 당국자는 대한민국의 핵무장에 대해서 엔피티 위반이고 제재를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따라서 그런 한국에서 나오는 모든 놀라운 수출품들, 자동차, 삼성 휴대폰, 전 세계가 감탄하는 그런 것들이 상당한 타격을 받을 것인데도 핵개발을 지지하겠느냐? 엔피티를 위반하는 국제적 왕따 국가가 될 것이라고 국방부 우주정책 차관보가 브이오에이 인터뷰에서 자, 올해 인터뷰에서 명확히 규정하였습니다. 이 위험이 과자, 이 위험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혹시 않으십니까?
네, 일 차적으로 저희는 미국 내부에서도 한국의 어, 핵무장을 승인해야 한다는 여론이 커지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그 여론이 어느 정도인지 구체적인 근거나 데이터가 있으십니까?
네, 어, 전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 트럼프 일 차 행정부 시절 미 국방부 전략군 개발 부차관보 이런 인물들이 직접 한국의 핵무기 보유권을 줘야 한다는 의견을 강하게 표명한 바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그것은 현 당국자가 아닌 과거 정부나 현재 당국자가 되지 않는 사례분들의 의견일 뿐입니다. 그리고 찬성 측에서는 입론 과정에서 대한민국이 한국의 실질적인 협상 전력이 없다고 하셨는데 대한민국 이것은 현재 한미동맹에 기반한 핵우산 공약과 확장 억제 전략을 무시하는 발언이라 생각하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는 지금 이런 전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북한과의 대화가 단절됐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 억제력에 대해서는 인정하신다는 이야기입니까?
저희는 북한이 러시아에 대해서 파병의 대가로 어떤 것을 받을지 모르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네, 감사합니다. 제 질문은 대한민국의 한미동맹에 기반한 핵 억제력이 인정하시느냐 마시느냐에 대해서 여쭤봤습니다. 대한민국은 특히 워싱턴 선언 이후 한미 확장 억제 전략은 협력적으로 또 대한민국의 의견을 공식적으로 개진할 수 있는 통로, 특히 나토 핵기획그룹과 같은 한미 핵협의그룹의 창설 등에서 상당한 진전을 이루어냈습니다. 이미 윤석열 대통령이 말하듯 우리 한미동맹은 공동 핵기획, 공동 핵 실행을 논의하는 핵기구를 만듦으로써 핵 기반 동맹, 핵 억제 동맹으로 진화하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점에서 대한민국의 억제력은 지금 성장, 현 상태에서 유지되고 있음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우선 다시 주도권을 드리기 전에요. 마이크를 너무 가까이 대시면 어, 오히려 방해가 되실 수 있으니까 마이크 사용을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네, 이제 대박이염 팀에게 다시 한번 주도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에 있어서 마지막 질문에 대한 다, 질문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핵 억지력, 지금 핵, 미국의 핵 우산으로 충분하다는 식으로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미국은 자국민의 국민을 우선, 자국민의 안전을 우선시할 것 같습니까? 우리나라의 국민을 우선시할 것 같습니까?
한국에서 전쟁이 일어난다면 전장은 한국입니다. 지켜야 될 것은 한국민의...
아니, 미국의, 미국의 안, 미국 국민의 안전을 요구할, 그 우선시할 것인지 한국 국민의 안전을 요구할 것인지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국민을 가장 우선하겠고 대한민국의 주한미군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북한 당국은 한반도 정세에 개입 시 미국에게 핵 공격을 하겠다라는 말을 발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발언을 통해서 미국이 만약에 북한이 어, 미국에게 전쟁에 직접적으로 개입할 시 우리가 너에게 핵을 쏘겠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과연 미국이 진짜 우리나라에게 핵의 억제력을 제대로 자, 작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을 던지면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질문은 저희 논거 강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저희는 국방력을 강화해야 된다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비대칭 전력의 뜻을 아십니까?
예, 알고 있습니다.
네, 실제 전투에서 쓰일 수 있는 재래식 무기를 뜻하는 대칭 전력의 반대말로 대량 살상 무기 등이나 게릴라전에서 사-, 가능하게 하는 전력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우리나라 수준은 북한보다 대칭 전력에서는 우세이지만 비대칭 전력에서는 열세합니다. 우리나라만 봤을 때요.
비대칭 전력을 억제하는 삼축 체계 등이 있어서 억지력은 유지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까? 네, 비대칭 전력은 대량 살상이 가능하게 하기 때문에 핵과 같이 국제사회에 다양한 구조가 있기에 약간 우리나라는 비대칭 전력에서 북한에게 열세하다는 점을 짚어드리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북한이 러시아, 우크라이나에 파병을 보냈다는 사실 앞서 인정해 주셨습니다. 파병의 대가로 잠수함, 핵기술, 미사일 기술 등 정수를 받았다는 추측이 난무하고 그거에 대한 아직 정확한 입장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이를 통해 핵 개발을 하는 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다고 그러, 그러면 혹시 러시아의 군사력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아십니까?
러시아의 군사력 수준이 세계 이 위라고 평가되었지만 최근에 떨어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 위 수준입니다. 거리상으로 봤을 때 전시 상황이 발생, 발생하면 러시아가 한반도에 도착하는 게 빠릅니까? 미국이 한반도에 도착하는 게 빠릅니까?
주한미군의 존재가 있습니다.
주한미군도 미국의 전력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점 짚어드리겠습니다. 미국과 연합인 이유로 국방력이 열세하지 않다는 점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계시는데 한국전 특성상 단시간에 수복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러시아가 빨리 한국에 합류하게 된다면 미국이 도착하기 전 전쟁이 끝날 수도 있다는 점을 짚어드리면서 더 이상 비대칭 전력이 없는 우리나라가 러시아를 등에 업은 북한에게 전략적으로 우세하다라고 말씀할 수는 없다는 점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논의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한국과 북한은 대화가 단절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한국에서 경제적 지원, 체제 유지를 전제로 한 대화 등을 계속해서 권유하고 있지만 북한은 핵 소유를 인정해달라는 이야기를 반복하고 있으면서 결국 대화가 진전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저희는 한국이 핵 무장을 함으로써 우리도 핵을 포기할 테니 너희도 핵을 포기하자라는 등가 교환을 요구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한국은 북한에게 일방적으로 핵을 포기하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데 이에 대한 대가로는 저희는 부족하다는 점을 짚어드리면서 저희 논거 강화 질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일 분간의 작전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반론 및 총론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대박이염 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대박염팀 찬성 측 반론 및 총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선 교차 질의에 대한 재반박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핵우산 등 말씀해 주시면서 대북 억제력 충분하다 이야기하셨는데요. 다만 북러 협약 등을 통해서 그 군사적 균형이 기울어졌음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러시아로부터 북한이 대칭 전력을 보강할 가능성을 고려한다면 압도적 대칭 전력이라는 사실은 현재 불투명해졌습니다. 핵무장을 통해 명확한 비대칭 전력을 갖춤으로써 한반도 군사평형을 다시 되찾아야 합니다. 또 핵무장은 북한의 적극적 외교 태도를 이끌어낼 수 있고 어, 상호 비핵화 제안 등을 통해서 멀게만 느껴졌던 한반도 비핵화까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렸습니다. 앞서 비핵화가 불가능하다 말씀드렸던 거는 그렇기에 오히려 핵무장을 통해서 새로운 남북관계를 이끌어내야 한다 주장한 것입니다. 어, 끝으로 군비 경쟁 촉진해서 되려 국방비 급증 이야기할 것이다 말씀해 주셨는데요. 다만 세계의 전쟁 긴장도가 강화된 지금 효율적으로 군비 운용을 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야 함은 자명합니다.
본격적인 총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열띤 토론 속에서 주요한 쟁점은 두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대북 억제력과 관련해서 논의를 나누었습니다. 앞선 논의에서 반대 측은 삼축 체계와 핵우산 등을 예시로 대북 억제력이 충분하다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러나 저희는 어, 핵우산은 근본적 한계가 있음을 고려한다면 이를 한국 핵무장을 통한 비대칭 전력 확보로서 극복할 수 있음을 앞선 교차 질의에서 계속해서 강조드렸습니다. 또 두 번째로 어, 핵무장, 핵무장에 따른 부수적 효과에 대해서 논의를 나누었습니다. 저희는 앞선 입론에서 핵무장을 통해서 효율적인 군비 운용이 가능하다는 점 관련 자료 및 예시와 함께 강조드렸습니다. 어, 다만 반대 측에서는 핵 확산 등의 우려사항을 말씀하셨는데요. 현재 혼란한 국제정세에 마땅한 안보적 대응이며 우리나라는 그 정당성 및 유일성을 주장, 주장할 수 있음을 강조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저희는 핵무장을 통해서 북한의 외교 태도를 이끌어내고 더 나아가 한반도 비핵화에 다가감으로써 한반도 평화에 기여할 수 있음을 입론에서부터 강조드렸습니다만 어, 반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아서 다소 아쉽습니다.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으로 인하여 북러 협약이 실체화된 지금 기울어진 전력의 잣대는 우리의 코앞에 던져졌습니다. 이에 대응하는 것은 마땅한 안보적 선택입니다. 설마 하는 순간 우리나라의 안보는 바람 앞에 촛불이 될 수 있습니다. 급변하는 국제정세에 발맞추어 북핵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고 더 나아가 진정한 한반도 평화를 이룩하기 위해선 한국의 핵무장은 그 시발점이 될 것입니다. 어, 앞서서 트럼프 정권에 관련된 자료 말씀드렸습니다. 어, 때문에 이 미국과 미국으로부터 어, 핵무장과 관련된 유의미한 답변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것 끝으로 강조드리면서 이상으로 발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번에는 반론 및 총론 이심 전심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대 측 반론 및 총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토론에서 우리는 핵무장이 필연적으로 다른 나라의 핵무장을 낳는 유인을 주며 국가 위상의 현저한 하락, 경제 제재로 인한 국가적 위기를 불러일으킨다는 점을 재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찬성 측은 교차질의 과정에서 우리나라의 핵무장으로 인한 엔피티 체제의 붕괴, 동북아 지역의 안보 불안, 그리고 무엇보다 북한 비핵화와 통일이라는 우리 대한민국 대북 정책의 본질을 방해한다는 점을 반박하지 못했습니다. 핵 확산 방지가 북한 비핵화를 요구하는 국제사회의 논리인 상황에서 우리 스스로 그 논리를 정면으로 부정하는 것은 자가 당착입니다. 북한 핵개발에 대한 한미의 입장은 여전히 공고합니다. 그리고 실제 상호 핵, 핵 군축으로 실제 완전한 비핵화가 된 적이 없었다는 사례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찬성 측은 한국 핵무장의 가장 아픈 손가락, 안보 딜레마의 해소책을 제대로 제시해주지 않으셨습니다. 이미 남북관계가 무정부적 안보 딜레마로 치닫고 있다는 지적을 인정하더라도 독자적 핵무장은 그러한 딜레마적 상황을 확산시킬 뿐입니다. 북한의 체제 특성에서 기인하는 비합리성도 핵균형의 가능성을 단지 이론서 위에서만 머물게 합니다.
심화된 안보 딜레마가 핵무장을 포함한 끝없는 안보 경쟁을 낳는다면 그 끝에는 평화도 통일도 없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찬성 측은 핵무장에 따른 국제사회의 제재 그리고 한미동맹 약화에 기인한 기존 억지력 붕괴 해결책을 제시하지 않으셨습니다. 과거 제재 대상 국가들이 겪은 강도와 기간만으로도 대한민국이 겪어야 하는 고통은 지대할 것입니다. 핵 우산과 확장 억제의 한계를 핵무장의 근거로 삼는 것 또한 진화하고 발전하는 한미 확장 억제 전략을 고려하지 못한 분석입니다. 한미 핵협의그룹의 그룹의 창설로 확장 억제 및 핵우산 발동 과정에 한국이 의견 개진 통로를 갖게 되었고 미국의 확장 억제 공약은 더욱 명료해졌습니다. 결국 한국의 독자적 핵무장 시도는 한미동맹과 자유세계 지지 속에서 번영할 수 있었던 기존의 외교 전략과 판이하고 다른 온건적이고 효과적인 대안을 붕괴시키는 선택입니다. 오늘 토론을 통해 외교는 결국 처절한 현실 위에서 국익이라는 근본적 목표를 어떻게 실현하는지에 핵심이 있다는 자명한 원칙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조지 케넌은 외교는 국가의 이익을 추구하는 예술이며 이는 이상과는 별개로 현실적인 고려에 기반해, 기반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의 핵무장은 이러한 외교 원칙을 지키는 선택지가 결코 될 수 없습니다. 이상으로 반론 총론 마무리하며 오늘 토론에서 좋은 이야기를 같이 나눌 수 있고 서로의 발전된 국가 이상 그리고 통일에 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어서 모두에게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며 반론 및 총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로써 결승 주제 한국의 핵무장을 해야 하는가에 대한 결승 경연이 끝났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